안녕하십니까. 이제 돈 버는 부동산 시간입니다. 날씨가 쌀쌀합니다. 이제 겨울 날씨답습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요. 지난주부터 오늘 아침까지 이 문제가 아주 시끄럽습니다. 뭐 뉴스란 뉴스마다 다 탑으로 올라왔고, 뭐 짐작하시죠? 바로 종부세 얘기입니다. 지금 이제 우리 시, 감독님이 씨지로 이제 종부세 내용을 띄워주실 건데요. 이번에 이제 말이 나오는 게 주택분 종부세죠. 인별과세입니다. 전국 주택의 공시가격 합계액이 육억 초과한 사람들이 대상이고요. 주택이 대상이고, 일 가구 일 주택 같은 경우에는 올해부터 십일억 초과 분이 이제 대상이 됩니다. 뭐 잠깐 통계 말씀드리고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자 국민일보입니다. 국세청 통계 연보하고 더불어민주당 부동산 특별위원회 자료를 분석한 걸 발표했는데요. 이천십칠 년 평, 일 인당 평균 종부세는 백육십구만 원인데 주택분 종부세 고지세액 말씀드리는 겁니다. 올해는 칠백오십만 원, 약 네 배 정도 인상이 되었고요. 국세청에 발표한 자료로는 이천십칠 년 주택분 종부세 고지 대상자가 삼십삼만 천칠백육십삼 명, 오천오백구십오억 원의 세수가 거쳤는데 올해 이천이십일 년 조금 전에 발표됐습니다. 한 두 시간 전에 칠십육만 명이라 해서 바로 정정이 기재부에 됐는데요. 구십사만 칠천 명이 대상이고 세액은 오조 칠천삼백육십삼억이 확보됐다고 하는 자료를 말씀드리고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통계 먼저 이 정도 말씀드리고요. 오늘 주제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입니다. 종부세 정책 밀어붙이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라는 주제로 이야기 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부동산 인사이트를 저희에게 아낌없이 주실 분은 주식회사 도시와공간 곽창석 대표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정부나 아니면 그 여당 프레임을 가진 매체들은 뭐 프로테이지로 자꾸 얘기해서 전 국민의 뭐 일 퍼센트다 뭐 이런 얘기를 자꾸 하는데, 뭐 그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우리 잠깐 아까 얘기 나눴지만 이따가 이제 나누도록 하고요. 이야기 좀 나눠 시작해 주시죠.
그러니까 뭐 전 국민의 일 퍼센트, 이 퍼센트 그 얘기는 안 맞는 것 같아요.
예, 예.
이제 구십 한 오만 명 가까이 되니까 전체 인구로 따지면은 뭐 이 퍼센트 정도 되는 건데, 인구 오천만 명이니까.
예, 예. 그렇죠. 인구로 따지면 그렇죠. <laughs> 예.
그러나 우리가 세대별로 봐야죠.
한 이천 지금 백만 세대 정도 되나요? 이천만 세대.
난 뭐 이천만 세대 정도로 본다면은 거의 뭐 한 오 퍼센트 가까운 그 국민들이 세금을 내는 거고요, 종부세를.
예. 예. 예, 예.
그걸 또 범위를 좁혀서 뭐 수도권, 또 서울, 아파트 이런 식으로 좁혀나가면은,
훨씬 비, 그 숫자 커지겠죠, 당연히.
그렇죠.
예.
수도권에는 한 십 퍼센트 넘어갈 것 같고요.
예.
뭐 수도권 거주자는 서울의 아파트 만약 그 갖고 있다면은 거의 한 이십 퍼센트 넘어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네. 짐작이 그렇게 되네요, 추산이요. 예, 예.
그것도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앞으로 계속 늘어난다는 거죠.
그렇죠.
예.
그게 이제 가장 걱정인 것 같아요. 이 종부세 결정짓는 게 뭐 다주택자 세율도 있지만 그 인상되는 요인은 뭐 공시가격 인상이나 공시, 공정시장 가액 비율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지금 올리고 있고, 우리가 이 정부에서 정책이 잘못됐다고 이야기하는, 나는 가만히 집값을 왜 올려? 공시가격 올려서 왜 세금을 내? 이런 이제 국민적 저항이 나타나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전체 국민 중에서는 뭐 나는 해당이 안 된다 하는 사람들이 비율로 따지면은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해당 사항이 없을 거예요. 내 가족까지 포함해서.
예.
어, 그러니까 한 오 퍼센트 정도가 내는 세금으로 봐야 되는데, 어, 그러나 이게 이제 미칠 파급력은 굉장히 크다는 거죠. 종부세 총액이 올해 한 오조 칠천억 된다는 거고, 이게 뭐 계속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테니까 뭐 내년, 내후년 이대로 이 정책이 그대로 진행되면은 머지않아서 금세 뭐 십조, 뭐 십오조 이런 식으로 늘어날 거예요.
예, 예, 맞습니다. 세수가 말이죠.
예, 세수가 계속 늘어나는 거죠.
<laughs>
근데 이제 이 돈이 어, 어떤 뭐 벌어들인 소득에서 내는 돈이 아니고, 어, 그냥 집을 가지고 있었는데 세금이 이렇게 늘어난다는 거예요.
네.
아마 뭐, 어, 서울에서 아파트 두 채 정도 갖고 계시는 분들이라면은 아마 뭐 평균 삼천에서 오천만 원 뭐 이렇게 세금을 맞았을 거예요. 어, 근데 두 채면은 뭐 고령자 공제도 없기 때문에 급여 생활자라든가 만약 은퇴를 했다든가 하면은 이 돈은 뭐 도저히 낼 수가 없는 돈이에요.
예, 예. 그럼요.
아, 우리 헌법상 원칙, 뭐 과잉 금지 원칙에 위반된다고 봐야 되거든요.
네.
근데 어쨌든 또 안 내는 사람들이 더 많으니까 괜찮지 않냐.
예.
뭐 우리 기재부 차관도 말씀하셨지만은 어, 구십팔 퍼센트는 괜찮다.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실제로 구십팔 퍼센트가 괜찮을까요? 전혀 안 괜찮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부세가 이렇게 과도하게 부과가 계속되고 이런 정책이 아, 이어질지 안 이어질지는 모르겠지만은 만약, 어, 이런 기조가 유지돼서 시간이 더 흘러서 뭐 오 년, 십 년 시간이 더 흐르고 나면은 대한민국에 굉장히 큰 일이 생길 거예요.
예.
종부세가 처음 입안이 된 거는 이천삼 년 시월 달이었고 저도 거기 참여를 했었는데, 어, 어쨌든 지금 이제 한 십팔 년 정도, 근 이십 년 가까이 지났는데 이게 이제 재앙이 돼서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우리가 이번 정부 시작할 때 그 방송에서 유튜브를 통해서 그런 말씀을 제가 드렸는데, 아, 이제 중세 시대로 회귀하게 될 거다.
계급세.
아, 그래서 이제 결국 양도세로 못 팔게 묶어놓고, 어, 종부세라는 독가스를 살포해서, 어, 이제 서서히 죽느냐, 양도세 내고 빨리 죽느냐 이 선택을 하게 될 거다. 아, 이제 그 중세 마녀 사냥의 시대가 시작되고 있다.
예.
아, 부자가 마녀 취급당할 거다. 이런 말씀을 한 사, 오 년 전에 드렸었죠.
맞습니다.
아, 그런 것들이 점차 현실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 이렇게 됐을 때 어떤 부작용들이 일어나고 대한민국, 대한민국이 지금 거대한 실험실로 바뀌어 있거든요.
맞습니다.
이 종부세로 인해서 대한민국은 어떤 방향으로 가게 될 건가, 그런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그래요.
예, 일단 뭐 하여튼 국민들 저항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것 같고, 그 위헌 신청을 하는 뭐 모집도 하고 있고 이제 그런 기사를 보긴 했는데, 뭐 자꾸 깨어 있어야죠. 저희가 자꾸 지켜야 되는데, 어쨌든 <clears throat> 우리 곽 대표님이 봤을 때 그 작게는 또는 크게는 이 종부세라는 이런 실험을 하는 이런 정책, 이중 과세 또는 과잉금치의 위헌이 될 수 있는 이런 소지를 계속 강행을 하-, 함으로써 우리 국민들한테 이 대한민국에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을까, 부작용이.
우선 좀 뭐 무거운 주제보다도 결과적으로 예, 종부세가 이번에 이제, 어, 고, 고지가 될 텐데, 고지가 되면, 어, 정말 <clears throat> 정부에서 의도하는 대로 종부세를 못 견디고 매물이 쏟아져 나올 것인가, 이게 제일 궁금하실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 뭐 누누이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종부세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많이 나오시는 분들도 있긴 있어요.
그렇죠.
어, 특히 다주택자들이 그렇죠.
네.
어, 근데 결과는 마찬가지예요. 어, 종부세는 수천만 원이지만은 양도세는 수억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어, 중요한 건 앞으로 계속 이거 내는 걸 확정적으로 내는 게 확정돼 있다.
예.
이러면은 파는 사람이 일부 있을 수도 있는데 현실은 그게 아니고, 어, 지금 유력 대선 후보가 내년 대선 삼월 구일 날 있잖아요.
예. 예, 예.
어, 이 종부세를 개편을 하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종부세 때문에 매물이 나올 가능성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예, 예, 맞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내가 종부세 때문에 팔아버렸는데 종부세가 개편된 사례가 한번 있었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어, 노무현 참여정부 끝나고 나서 이명박 정부 때 종부세가 확 낮아졌거든요.
예.
그런 경험을 우리가 한번 학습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 아무리 힘들어도 뭐 분납을 선택하더라도 어, 이렇게 매물이 나올 가능성은 거의 없어 보이고요. 그래서 이제 종부세가 만약에 이런 정책이 성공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단기간, 장기간 뭐, 어, 여러, 어, 부작용들이 나타나겠지만은 당장 나타날 수 있는 거는 전세가 상승으로 나타날 것 같아요.
음, 예, 맞습니다.
우리 지금 계약갱신 청구권 때문에 못 올리지 않습니까?
예.
이제 오 퍼센트뿐이 못 올리지, 시세는 뭐 벌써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올라 있는데 이제 못 올리지만은 이 종부세 고지서를 받은 순간 생각이 달라져요. 이 오 퍼센트 갖고는 안 되겠구나. 이 종부세 내려면 더 올려 받아야 되겠구나. 더 올려 받으려면은 내가 어떻게 하면 계약갱신 청구권 무력화 시키려면 입주하는 들어가는 수밖에 없잖아요.
당연히 전가시켜야죠. 예.
밀어내고 들어가는, 이렇게 되면서 어, 밀려나오는 사람들이 늘고 전세가가 더 급등하는 현상, 이런 현상이 나타날 수 있고요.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또 최근에 대출 규제 때문에 월세가 많이 오르고 있는데, 어, 종부세가 굉장히 커요. 이제, 어, 월세도 조금 올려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과연, 어, 생각이 달라요. 이제 세입자들은 월세를 낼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은데 월세를 올린다고 해서 임차인들이 월세를 만약 올려줄 수 있을까?
그렇죠.
어, 이런 생각도 하실 거예요. 이런 게 뭐 단기간에 바로 나타나지는 않지만은 결국 이제 줄다리기를 하는 거죠. 어, 앞으로 많이 지어져서, 어, 입주 물량이 늘어나는 구조라면은 월세를 크게 올릴 수가 없어요.
네, 맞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니고 올 가을 보세요. 거의 못 짓고 있잖아요. 물량이 부족해지면은 빠른 속도로 월세화로 진행됩니다. 벌써 한 사 년 전쯤에 말씀드렸을 거예요. <laughs> 그 대한민국이, 어, 문정부 집권 초기에 오이시디 국가에서 주거비가 가장 낮은 국가에서, 어, 이천이십사, 오 년 정도 되면은, 어, 주거비가, 그러니까 소득 대비 주거비 비중이, 어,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아마 가장 높은 나라 중에 하나가 돼 있을 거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이 종부세가 또 그런 역할을 하게 될 거.
예, 맞습니다.
아, 어쨌든 월세 급증, 월세 폭등을 불러올 수 있는 대책이라는 거고요. 어, 그 중에서도 이제 이 점점 이제 전세도 오르고 월세도 오르고 이러면은, 어, 아무래도 부담이 되니까 이제 고가 주택을 버리고 저가 주택을 수요하게 돼요. 이제 전세나 월세 같은 거.
예, 예.
어, 또 이제 종부세가 무서운 사람들도 생길 테니까 아무래도 저가주택이 종부세 부담이 적지 않겠습니까?
네네.
그래서 이제 고가주택 상승은 좀 둔화되는데 이번에는 고가주택이 공제 비율, 공제 한도인 어 뭐 이 주택 이상은 육억이고 일 주택이면 십일억이잖아요.
예, 예.
이제 다주택자들 갖고 있는 물건들도 매물들도 이 육억까지 다 붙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시가격 기준으로 육억.
음. 예, 예.
지금 공시가 현실화율이 굉장히 공정시장 가액 비율이 높아져 있기 때문에 비슷해져야 이제 앞으로 시세하고, 그럼 저가주택이 다 육억, 칠억까지는 올라 붙어버리는 그런 현상, 저가주택 가격 급등 현상 이런 게 나타나게 될 거고요.
한 구십오 퍼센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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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예. 음.
어, 그 다음에 지금 이 종부세라는 거는 여분의 주택을 가지지 말라는 생-, 예, 얘기잖아요. 또, 또 이제 한 채 있어도 고가주택은 안 된다. 고가주택은 가격이 오르면 안 된다라는 거잖아요. 종부세 취지가.
음.
이렇게 되면은, 어, 여분의 주택을 가질 수 없기 때문에 주택에 대한 수요가 많이 감소해 버려요. 특히 신규 주택에 대한 수요가. 아, 신규 주택 수요뿐만이 아니고 사실은 기존 주택들의 멸실도 크게 늘어날 수 있습니다. 아, 우리가 뭐 부모님 돌아가시면 상속을 받지 않습니까?
예, 예.
상속을 받으면 우리 양도세에 있어서는 일정 기간을 주고 주택세에서 빠지지만은 종부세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멸실을 시키지 않을 수가 없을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공급이 중단될 뿐만이 아니라 멸실이 늘어나서 그러면 전체적인 재고주택의 양이 크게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면서 전월세 폭등을 불러온다는 거죠. 뿐만 아니고 이게 지금 종부세라는 거는 이혼을 굉장히 빠른 속도로 가족 관계를 해체하는, 어, 이혼이 늘어나는 그런 계기를 마련하게 될 거예요.
가족관계 해체. 예, 맞습니다.
만약에 뭐 강남이나 서울에, 어, 뭐 아파트를 두 채 갖고 있는 부부가 있다. 그러면 사실 뭐 수천만 원에서 뭐 억 단위까지도 세금이 나올 거예요.
세금이.
어, 종부세가, 종부세 이제 재산세, 종부세 포함해서, 어, 이러면은 견딜 수가 없어요.
<laughs> 예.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뭐 계속, 어, 벌이가 되는 분들은 모르지만은 뭐 좀 뭐, 뭐 육십 대 넘어가고 하신 분들은 도저히 이게 견딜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이거는 선택이 아니에요. 반드시 이혼해야 됩니다.
음.
이혼을 하지 않고는, 어, 내, 그, 말하자면 내 생명을 부지할 수가 없는, 내 삶이 연장될 수가 없는 상황을 맞이하게 될 거라고요.
그렇죠.
결국은 가족 해체 이외에는 그 어떤 선택의 여지도 남지 않게 되는 그런 결과를, 어, 갖고 오게 될 거고요. 그렇게 되면서 이제, 어, 공급이 되는 것들은, 어, 주택이 아닌, 어, 말하자면 종부세, 주택분 종부세가 부과되지 않는 대처, 대체 주거용, 주거용 부동산의 공급은 늘어나게 될 거예요.
대체주택.
그러니까 열악한 주택들, 뭐 예를 들면 어, 뭐 오피스텔이라든가 오피스텔 주거를 할 수도 있지만 내버려 두면은 어, 안 나오거든요.
그렇죠.
이게 주-, 상가분재산세로 나오니까.
예, 예.
또는 뭐 요즘 뭐 좀 나오고 있는 뭐 오피스인데도 불구하고 뭐 거주를 할 수 있는 이런 상품, 뭐 생활형 주택이라든가, 어, 뭐 이런 것들이 결국 열악한 주거 형태의 상품들만 공급되고 제대로 된 양질의 주택 공급은 중단될 것이다.
그렇죠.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또 이제 이거는 이제 월세 상승을 불러온다는 거는 주거비 급증뿐만이 아니라, 어, 이제 이거 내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은 이 오조 칠천억, 우리 전체 세수 규모에서 보면은 한 일 퍼센트뿐이 안 된다고 하-, 하지만은 사실 이 돈이, 이 오조 칠천억이라는 돈이 우리 경제에는 굉장히 중요한 마중물이라는 거예요.
그럼요.
그 오조 칠천억이 소비가 돼서 그 돈이 돌아가면서, 어, 어떤, 어, 파급 효과 이런 것들이 파생 효과가 발생될 수 있는데 그 돈을 그나마 여유 계층들이 쓸 수 있는 소비, 뭐 밥도 사 먹고 옷도 사 입고 할 수 있는 이런 돈을 그냥 뺏어가 버리는 거거든요.
그렇죠. 소비가
소비가 지금 문제는 소비가 안 되는 게 가장 선진국에서 문제인데, 어, 소비 침체를 불러오고 이런 소비 침체는, 어, 지금도 경기가 침체돼 있지만은 극도의 경기 침체를 불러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
어, 거기다가 최근에 이제 대출 중단 사태까지 나지 않았습니까? 사실 이제, 에, 이제 문정부 오 년 동안 집값 뭐 못 잡았다고 처음엔 자인하다가 또 요즘 와서 보니까, 어, 뭐 얼마 안 남은 기간이지만 집값은 잡겠다고 하면서 지금 돈줄을 다 끊어놓고 있어요. 어, 은행이 그러니까 일 금융권이 이 금융권보다도 지금 뭐, 어, 대출 금리가 더 비싼, 대출 이자가 비싼 이런 현상들까지 나타나고 있거든요.
예, 예.
그러면 돈줄을 끊고 또 소비될 수 있는 돈을 다 세금으로 빨아들이고 이런 행위들, 이런 행태들이 뭘 불러오게 되냐면 경제 위기를 불러올 수 있는 거예요. 어, 말하자면 이 집값 잡기라는 실체 없는 행위, 집값 자체가 문제가 아니거든요.
예.
집값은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그걸 용인해야 됩니다. 집값 상승을 용인해야 집값이 떨어질 수 있는 건데 그걸 용인하지 않다 보니까 떨어질 수 있는 유인을 다 없애가지고 계속 폭등시켜 놨는데 그걸 또 잡으려고 세금을 이렇게 하다 보면은, 걷다 보면 결국은 어, 불가피하게 경제 위기를 맞이할 수 있다는 거예요. 뭐 이렇게 되면 우선 어디부터 파산하겠습니까? 저소득층들부터 파산할 수뿐이 없어요. 가족은 해체되고 저소득층은 파산하고요. 자, 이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베네수엘라처럼 되는 거죠. 어, 그동안 수, 이제 뭐 오십 년, 육십 년 동안 쌓아온 공든탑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겁니다. 우리는 후진국으로 전락하는 길밖에는 남지 않았다는 거예요.
지금 곽 대표님이 얘기한 이런 상관관계로 이, 어떤 게 이유가 원인이 돼서 그 뭐, 뭐죠? 베이징 나, 나비 날개짓이 뭐, 예, 나비 효과에 설명하듯이 그냥 본인들의 머릿속에 있던 교과서적인 아주 도덕적일 거라 생각한 청산주의에 입각한 집값을 용인하지 못한다라는 걸로 시작된 이 모든 정책의 작은 파랑지 하나가 온 나라를 이렇게까지 된다는 생각은 전혀 해보지도 않았고 하고 싶지도 않겠죠.
예, 나비 효과. 예.
그런데 지금 곽 대표님 아까 얘기하셨, 전 얘기하면서 소름이 쫙쫙 돋는 게 주택을 여분의 주택을 갖지 말라는 신호를 준 종부세로 인해서 못 들으면 일단은 아까 잠깐 표현하셨지만 상속주택 같은 이런 멸실주택이 늘어나면 재고주택 양이 줄게 되면 안 그래도 공급이 부족하니 점점 더 공급 총량 자체가 이제 줄어, 지금은 그래도 허수들이 많은 게 그 농촌의 빈집이라든지 아니면 서울의 재개발 재건축을 못하게 하는 산, 산골짜기의 빈집들 뭐 이런 것들조차도 지배에 잡혔었는데 그 집으로 인해서 내가 중과 대상이 되고 엄청난 종부세를 내야 되니 멸실하는 수밖에 없다. 또는 거기에 내가 들어간다. 뭐 이제 이런 사태가 벌어지면 총량 자체가 이제 줄, 줄면은 더욱이 그 공급 부족에 대한 자리는 더 커질 것이고, 또 아까 말씀하셨던 월세 가속화나 급증이 됐을 때 주거비가 급증한다면 그냥 주거비가 젊은 사람들 이런 얘기가 아니고 잉여를 쓸 수 있는 돈을 세금이란 이름으로 뺏어갔기 때문에 소비가 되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그 소비가 되지 않으면 경제 침체가 오고, 경제 침체가 오게 되면 뭐 조금 더 심해지면 거기에 하다못해 신용대출이라든지 생활비 대출까지 다 조여놓은 디에스알이라는 이런 이름으로 조여놓은 것들 때문에 경제 위기까지 온다는 이런 큰 허리케인 폭풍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을 못한 것 같습니다.
아니, 필연적으로 그렇게 될 겁니다. 이대로 밀어붙이면은.
그러니까.
예, 예. 그건 뭐 큰일이에요. 그 칼레 시민이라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예, 예, 받들어.
어, 그 이제 어, 프랑스하고 영국하고 접경 지역, 그 도바해협 근처에 있는 시인데, 어, 여기 이제 그 알려지게 된 게 그 세계적인 조각가 로댕이 칼레이 시민이라고 있는 시민들이라고 이 조각을 했는데, 아, 이게 이제 배경이 된 게 십사 세기 천삼백 년대 말쯤 이제 영국하고 프랑스하고 어, 백년 전쟁을 벌이다가 어, 영국 왕 에드워드 삼 세인가요?
음. 네, 예.
어, 쳐들어와서 이제 칼레시가 극렬한 저항을 하다가 결국은 항복을 했어요.
음.
그래서 이제 모든 시민을 죽이겠다고 하니까 어, 안 된다. 그, 그래서 그럼 대표적으로 한 여섯 명을 어, 골라와라. 이러니까 그때 어, 칼레시에 그 살던 사람 중에서 가장 부자인 사람들, 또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 또 시장, 이런 사람들이 여섯 명이 어, 자원을 해서 그러면 내가 어, 교수형을 당하게 하고서 이제 목에 밧줄을 걸고 나타났다.
음.
아, 그래서 이제 그걸 보고서 당시에 뭐 에드워드 삼 세 그 왕비가 어, 태아를 임신 중이라서 죽이면 안 된다 해서 어, 살려줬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아, 이게 뭐 정확한 역사인지는 모르겠지만 거기에서 이제 노블리스 오블리제라는 게 탄생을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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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음. 네.
어, 결국 사회에서 많은 혜택을 받았던 사람들이 어, 자기들이 받은 거를 사회에다가 다시 어, 돌려준다. 그래서 노블리스 오블리제인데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은 어, 맞는 말이에요. 노블리스 오블리제는 있어야 됩니다. 어, 부자들은 자기들이 뭐 노력을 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은 어, 뭐 또 타고난 능력 같은 게 있으니까 그런 걸 사회에 환원하기 위해서 어, 우리가 많이 번 사람은 더 많은 소득세를 누진적으로 내고 있고요.
네, 예.
그 세금들을 가지고 어, 가난한 사람들을 돕고 있습니다.
네.
또 많은 분들이 기부를 하고 있기도 하고요. 그런데 아, 그게 자발적으로 이루어질 때는 공정하고 정의에 부합할 수가 있는데 이 종부세라는 거는 그걸 법제화시켜서 강요하는 사회가 됐다는 거예요.
그렇죠.
어, 너는 부자니까 네 거를 뺏어다가 없는 사람들한테 나눠주는데 그걸 법으로 하겠다. 아, 이렇게 되면은 어, 소득이 적거나 자산이 적은 사람들은 어, 언제든 부자를 공격하게 됩니다.
그렇죠.
이거는 만인 대 만인의 투쟁의 사회로 가는 야만의 사회로 현재 진행이 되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어, 이렇게 되면 절대로 어, 대한민국 사회는 유지될 수 없습니다.
그렇죠.
결국 해체됩니다. 야만 국가로 갈 수뿐이 없어요.
아니, 누가
결국은 자발, 자발성에 의해서 갈 수 있도록 길이 트여져야지 지금처럼 강제로 뺏어가는 이런 법률을 제정하는 이런 실험은 결코 오래 지속돼서는 안 됩니다. 만약 이게 계속 지속되면은 한동안 계속 더 집값이 폭등하다가 대한민국은 소멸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아까 말씀 잠깐 드렸지만 주거비가 늘어, 저 월세가 가속화되면 주거비가 급증하고 그로 인해서 잉여 자금을 소비로 쓸 수 있던 돈들이 전부 세금으로 강탈, 징집을 해가는 통에 소비 침체가 이루어질 거고 경기 침체가 일고 경제 위기로 이어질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해 주셨고요. 마지막에 역사 얘기 한번 해 주시죠. 노블리스 오블리제, 그 가진 분들, 부자들의 어떤 그 그걸 어떤 국어로 뭐라 표현하죠? 가-, 오, 노블리스 오블리, 오블리제?
어, 뭐 노블리스, 뭐 노블리스라는 건 뭐 귀족이라는 거고, 어, 뭐 가진 자의 의무죠.
그러니까요. 가진 분들이 아, 의무, 의무 그렇게 표현하겠습니다.
뭐.
근데 의무를 그냥 자발적인 의무로 하면 그게 굉장히 정상하고 아름다운 모습이 될 수 있지만 이거를 반드시 법제화하게 된다면 나머지 분들과의 계급 투쟁, 투쟁을 만인대 만인 투쟁처럼 자꾸 나라를 절단내고 세대를 절단내고 부에 따라서 절단내는 이런 악, 악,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를 이럴 때 쓰는 건가요? 하여튼 어쨌든 굉장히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엄청난 결과를 가져올 것이다. 이렇게 얘기해 주셨고요. 곽 대표님 뭐 또 마무리만 한번 한 말씀 해 주시죠.
지금 이 종부세만의 문제가 아니고요. 어, 이번 정부를 구성하고 지금 그 책임지고 있는, 어, 정권 쪽에서 생각하고 있는, 어, 뭐 예를 들면 종부세를 부과하면은 집값을 못 견디고 뭐 매물을 내놓고 할 것이다.
네.
근데 이제 결과적으로 만약 그게 성공한다면 어떤 일이냐면요. 어, 그러면 이제 정말 매물이 나온다고 치자고요. 그러면은 떨어지는 가격을 보고서 누가 그 집을 사겠습니까?
그럼 예, 예, 맞습니다.
아무도 사지 않거든요. 그럼 사지 않으면 그 사람들은 다시 전월세로 갈 것이고, 그러면 결국 전월세 가격은 오르는데 매매 가격은 떨어지는 현상이 나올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종부세가 성공하면은 오히려 매매보다 전월세가 더 비싼 그런 상황이 돼요. 그럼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어, 세입자들한테 돈 받아가지고 세금 내는 이제 이런 형태로 굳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 그리고 점점 집값이 막 떨어지고 이렇게 매매가가 떨어지면은 결국은 은행도 다 망하게 돼요. <laughs> 어. 이렇게 되면은 결국 국가만 배를 불리는, 정부만 배를 불리는 거고 경제는 다 쑥대밭이 되는 그런 결과가 되겠죠.
시청자 여러분 잘 들으셨죠? 잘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뭐 얘기를 정말 섬뜩합니다. 그냥 단순히 어떤 현상만 갖고 늘 이슈를 다루는 프로그램은 아니었지만 이 정도로 파급되는 연쇄작용을 일으킨다는 것까지 곽 대표님하고 같이 의논하고 말씀을 듣고 하다 보니까 제 목소리 톤 다운 됐죠. 지금 굉장히 기분이 언짢습니다. 화가 납니다. <laughs> 걱정이 되고 화가 난 저 자신한테 제일 오늘 들려줄 글귀가 제일 어울릴 것 같습니다. 너무 화가 나고 분하고 분노가 나는데 저한테 스스로 되뇌어 보겠습니다. 어저께 이비에스를 보다가 세계 테마기행이란 이제 중국까지 가는 열차를 타고 티벳 가는 그런 프로그램을 봤어요. 그럼 맨 마지막 클로징에 이런 말이, 이게 티벳 속담인 줄 어제 처음 알았습니다. 걱정을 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이 없겠네 라고 엔딩 자막에 뜨더라고요. 뭐 저한테 하는 말입니다. <laughs> 우리 혹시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런 걱정이 많으신 분은 그냥 한 번쯤 저희 자막 내보내니까 읽어보시고 마음 좀 다스리기 바라겠습니다. 저부터 다스리겠습니다. 걱정을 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이 없겠네. 티벳 속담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도 저에게 본인의 아낌없는 부동산 인사이트를 나눠주신 분은 주식회사 도시와공간 곽창석 대표님이셨습니다. 감사했습니다.